나는 초승달 왕자에서 태어났다. 이천 년 전에 위대한 마법사 솔즈리언이 세웠고 누이 여신의 가호를 받아온 성스러운 왕국 말이다. 물론 내가 평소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는 건 아니다. 멧돼지가 풀뜯는 한가로운 내 고향에 위대하거나 성스러운 것 따위가 어디 있겠어. 다만 내 팔에 가끔씩 나타나는 금빛 표지를 볼 때면 엉뚱한 생각이 떠오르곤 한다. 혹시 내가 위대한 왕국의 숨겨진 후계자는 아닐까? 이런 생각도 고아의 특권이라 할 수 있다. 물론 마을 사람들이 들으면 뒤통수를 쥐어박을까봐 입 밖에 낸 적은 없지만. 그런데 오늘 금빛 표지를 가진 사람을 찾는 소녀가 나타났다. 소녀의 이름은 마리안이라고 했다.